와, 뒤로 뒤로.
예상했어야 하는데 이 뒤에 침입자의 존재가 느껴지는군.
거기로 가면 이거 돌 깨지죠.
성님, 우리 천천히 추억 쌓아요.
분리된 불길은 이쪽으로 갔을 것이야.
음, 음. 점수를 꼭 먹을 거야, 점수를.
점수보단 추억이 좋죠.
돈을 벌어야 추억이 쌓이지. 백만 원이단 말이야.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. 어디가 여기야. 어디가 어디가 여기 루트를 모르네 이분들. 초행이에요? 왜 루트를 아무것도 몰라?
아, 저, 아, 이제 십칠 단 폭군이 최고라고요.
그럼 지금 배워 빨리.
야, 이건?
여, 여기로 가는 거예요. 야! 야 누구야! 미친 거 아니야 씨. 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군데 이거. 아니 아야 이거 이 형도 왜 안 돼?
아, 이런.
야 이씨. 야! 야 빨리 테이블 빨리 빨리
아, 저는, 저는 밑으로 그냥 점프하는 줄 알고 전학해드렸죠. 아, 죄송해요. 어, 이건 처음 보는 루트네. 야, 와서 많이 배웁니다, 성님. 역시 아오지의 왕, 지그지그.
빨리 테이블 빨리 테이블 빨리 테이블.
연돌하네 진짜 키키키키키.
엉애님 아 테이블 좀 올라. 뛰어야 돼. 아니 이거 씨고. 아 나 미치겠네 진짜.
필멸자 종족들이
성님, 여기 경치 좋아요.
아 아니 내가 점수를 몇 개 해주겠다는데 왜 이래. 거기서 뭐 얻어요?
어떻게 가는 거예요?
아유 씨 미친. 아 진짜 씨. 아유 다 때려쳐 그냥 씨.
나는 참.
에이씨. 사진 한번 이쁘게 찍어주려고 했다가 욕만 먹어야 되고 나는 씨. 서러워 죽겠네 진짜 씨.
형, 근데 저 이 루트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